네, 결혼을 안 한답니다. 네, 세 살 차이 형제끼리 지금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돌다가 저쪽에, 예, 오늘 내로는 나가겠죠. 제가 오늘 내로는 나가겠죠. 네, 둘이서 정말로 이게 뭐냐면 쟤네들도 마음을 알아주는 거예요. 그동안 고생하신 분들이 나름 이렇게 이렇게 많이 고생, 아, 저 신경을 써주셨는데, 예, 그냥 가면은 섭섭하기 때문에 또 많은 취재진 분들께서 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반겨주는데 막상 나가면은 얘네들도 예능을 알기 때문에 예능을 알기 오늘 특별식을 좀 더 먹고 간답니다. 좀 더 먹고, 예, 좀 더 먹고 간다. 특식, 예, 뭐 사람도 못 먹는 거. 저도 장관님한테, 예, 돌도 이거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태산이 복순이는 장관님의 대한민국 해양수산부 장관님한테, 예, 장관님한테 세상에 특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돌도 정말 비싼 돌도. 네. 자, 이제 아니 섭섭해서 그러는 거예요. 얘네들 섭섭해서 그러는 거예요. 그냥 그냥 그게 아니라 섭섭해서 그냥 그러는 거예요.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여기 왔습니다. 아까는 따로따로 있었단 말이에요, 진짜. 근데 둘이서 지금, 네, 이렇게 하는 거 맞추고 있는 거는, 네. 자, 이제, 아.